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못된 것을 알려주셔요. 그런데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, 겉으로 볼 때는 아주 잘하고 있었어요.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려고 물어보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나라를 만들려고 애를 썼어요. 그런데 자기 의도랑은 다르니까 나름대로 기도하고 나름대로 기도하고 나름대로 예배를 했는데 내 원하는 걸 안 이루어주니까 뭐라 그래요? 하나님은 우리 기도 안 들어주시더라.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거예요. 우리 하나님은 우리 기도 안 보고 계신다. 하나님 응답 안 해주시더라 그러는 거예요. 왜 그런가 보니까 하기는 했어요. 분명히 금식기도 했어요. 분명히 밥도 안 먹고 기도하고 머리도 숙였고 붉은 베옷도 입었고 재도 펴고 기도했어요. 오늘도 이 예배 자리에 나왔어요. 그런데 그 마음이 온갖 오락을 생각하고 온갖 악한 일을 하고 싸우고 다투고 분쟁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온갖 생각을 하면서 겉모습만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. 겉모습만 예배를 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 그러시는 거예요. 그 기도가 열납되고 상달될 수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. 네가 고개만 숙인다고 금식이냐? 네가 굵은 베옷만 입는다고 금식이냐? 재만 편다고 금식이냐 하는 거예요. 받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.